여러분 이거 보세요. 냉장고, 냉동실 정리하는 용품을 구입을 했더니 장난 아니에요 지금. <laughs> 여기 보면 칸막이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칸막이를 중간중간에 넣어서 설치하면은 얘네가 쓰러지는 일이 없는 거예요. 꽉 차 있을 때는 괜찮은데 두세 개씩 비면 막 쓰러지잖아요. 그거를 막아주는 칸막이래요. 와, 진짜 요즘 세상에 별게 다 있어. 제가 이걸로 냉장고, 냉동실 깔끔하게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before after로.
It's gonna be alright. How can you tell? Yeah, yeah. I feel it in my heart.
짜잔! 드레스룸에 전신 거울 들어왔어요. 굉장히 큰 사이즈로 시켰는데 막상 실물로 보니까 또 엄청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 시켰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 나의 포토존! 뭘 달아야 하긴 할 것 같아요. 커튼을 달던지 뭔가 해야겠네. 우리 집 점점 이뻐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t's gonna be okay. Yeah, yeah. The sun is shining bright. Onto another day. Yeah, yeah. It's gonna be alright.
초반에만 좀 고생해놓으면은 나중에 편하니까 지금 부지런히 하는데 힘드네요. 이 못생긴 과일은 플루오트라는 과일인데 살구랑 자두를 접목한 플럼코트라는 거 아시죠? 거기에 자두를 한 번 더 접목한 품종이에요. 생긴 거는 뭔가 안 익은 것 같고 되게 맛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반전 매력이 있어요. 보세요. 속이 빨갛고 엄청 달아요. 새콤한 맛이 십 퍼센트 정도 있고 구십 퍼센트는 단맛. 너무 맛있어요. 비주얼도 끝내주죠. 이 과일이 수확하는 시기가 일 년에 일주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대기 타고 있다가 출시 소식 듣자마자 바로 주문을 해야지 먹을 수가 있는 아주 귀한 과일입니다. 과일 먹으면서 비타민 충전 좀 하고 냉장고 정리는 내일 완성하는 걸로. 내일도 완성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보자. 화이팅! 만두를 찌고 있습니다. 산채가에서 나온 노미트 산채 만두라는 만두인데 제가 먹어본 비건 만두 중에서는 제일 성분 좋고 맛있어요. 가공식품답지 않게 합성 첨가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어, 좀 의외네 싶었던 만두고 진짜 진짜 맛있답니다.
여러분, 이거 사과 가죽이에요. 사과의 껍질로 만든 가죽. 색깔 너무 이쁘죠? 제가 이 색깔 득템하려고 대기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안쪽에 속주머니랑 텀블러 넣을 수 있는 칸이 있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구성이더라고요. 딱 어깨에 툭 걸쳐서 갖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 동물 가죽이 아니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너무 좋은데? 마르엔제이가 비건 브랜드이기도 하고 제 취향을 딱 저격하는 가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말고 다른 가방도 에코백 하나 더 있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쇼핑을 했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에 보시면 쓰레기가 있잖아요. 이제 비울 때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힘내! 됐다. 짜잔! 정말 폭풍 같은 편집을 마치고 인코딩하고 있어요. 고생한 나에게 메론으로 보상한다. 친구가 오기로 해서 부랴부랴 준비 중이에요. 웰컴 메론도 준비해놨어요. 귀엽죠? 아,
집 안 같아. 진짜 스튜디오 같아.
그 정도로 이뻐?
어, 진짜 예뻐. 들어올 때부터 완전 뭐 호그와트 같았어. 아, 바깥이랑 안을 비교하면 완전 다른 세계 같은 느낌.
나 전에 빌려 살 때도 그랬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바깥이랑 아니.
근데 빌라 때보다 훨씬 멋있다. 근데 여기가 얼굴이 다 밝으니까 색감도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응.
너 찍을 때.
자, 내가 설명해줄게. 얘는 보리국수로 만든 한살림 쫄면에 여러 가지 야채들을 더한 거고, 우리 엄마표 오이지와 직접 만든 도토리묵, 이거는 너가 좋아하는 산채가 만두 이거 했고, 오케이, 이거는 레몬 넣은 그린 티. 맛있게 먹자. 수저를 안 줬구나.
감사합니다.
혹시 더워 지금?
아니, 괜찮아. 살림 쫄면. 멋있네.
자, 보여줄게. 이건 너도 집에서 만들 수 있을 만큼 쉬워. 두유를 얼렸다가 냉장고에다가 넣어놨어, 너 오기 전에.
응, 응, 응.
그래서 조금 이렇게 부서지는 상태다?
어.
그래서 얘를 겁나게 패면 돼. 몽둥이로.
와, 몽둥이가 있네, 집에.
몽둥이가 있어. 후, 완성!
좋네. 믹, 어, 믹서기도 안 써도 되고 좋다.
그래서 이렇게 슬러시처럼 돼. 그치?
오, 되네, 되네, 되네.
부드럽지? 한살림 국내산 팥, 팥을 중간에 까는 거야.
어, 이거 맑다.
이게 더 뭔가 빙수 느낌 나지?
어어.
다음엔 이걸로 만들어야겠다, 그냥. 그럴듯하지?
어.
요호! 그럴듯하다. 얼그레이 맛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 비건이더라고. 또 먹어봐봐.
어. 나 얼그레이 좋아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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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하, 아하하.
국내산 팥에다가 유기농 설탕 넣고 만들었더라고. 성분도 좋아.
아, 팥이 진짜 맛있다.
음.
사야겠네.
아, 시원해. 행복해.
와, 그 너가 보여줬던 선물하기. 선물하기에서 그거 구경하다가.
응. 조금 있으면 엄마 생일인데 저희 집에서 하기로 했거든요. 제가 맛있는 음식 대접하고 싶다고 해서 토마토 스파게티 할 거여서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샀고, 올리브 오일은 신선하고 품질 좋은 걸 써야지 맛있거든요, 파스타가. 퀄리티가 좋은 올리브 오일이라 재구매를 했습니다. 비건 통밀빵인데 어, 저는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그것도 꽤 묵직하고, 블랙 올리브랑 파스타면, 양파랑 단호박 스프 만들 거거든요. 잣이랑 당근 넣고 요렇게도 샀고, 도저히 제가 샐러드까지 만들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요거 괜찮아서 버섯 샐러드랑 신선한 바질, 여름엔 바질이죠. 마늘까지 구입을 했습니다. 내일 테스트용으로 미리 한번 만들어 보고 생일날 제대로 해볼 거예요. 화이팅! 유기농 복숭아 숭덩숭덩 잘라서 이렇게 수북하게 먹는 거, 이게 제가 생각하는 부자의 삶입니다. 맨날 마시는 디톡스티예요. 아침이 되면 이런 인증샷들이 올라와요. 디톡스티랑 이제 운동한 거, 자연식물식 먹은 거, 이분은 도시락 싸가신 거, 명상한 거 인증도 하시고.
아, 더워. 단호박 당근 스프를 좀 미리 만들어 놓으려고요. 단호박이랑 당근, 잣, 이게 주 재료고 익힌 다음에 갈기만 하면 돼서 뭐 할 것도 없어요. 미니 단호박이 좋은 게 이렇게 잘 잘려요. 그래서 익히는 게 쉬워. 너무 좋은 재료예요. 지금 제철이니까 부지런히 먹어둬야 합니다. 너무 부드러워. 이거는 아까 잘라놓은 단호박 껍질인데요. 이게 또 별미거든요. 색깔을 위해서 껍질을 벗겨내긴 했지만 얘도 맛있어요. 이렇게 그냥 음, 맛있어, 맛있어. 스프는 미리 만들어놨으니까 내일은 나머지 자잘한 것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생일 파티가 성공적이어야 할 텐데. 접시 새로 샀어요. 무늬 너무 이쁘죠? 완전 취향저격.
방금 가족 톡방에 엄마가 톡을 올렸는데 아빠가 엄마 생일이라고 엄청 큰 돈을 보냈대요. 저희 아빠가 이런 분이 아니거든요. 신선한 충격. 아침부터 엄마가 금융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분명히 기분이 엄청 좋을 거거든요. 저녁 식사까지 만족스럽게 차리면은 오늘은 완전 엄마 제대로 생일 보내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잘해야겠네. 하나, 둘, 셋, 화이팅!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이거 비건 페어 때 먹어보고 반한 초코볼인데 페레로 로쉐보다 훨씬 맛있고 재료도 건강해요. 돌멘 베이커리라고 하는 곳에서 파는 초코볼이고 비건입니다. 제가 이거 너무 맛있다고 포스팅했더니 수강생분이 선물하기로 보내주셨어요.
Oh, my pretty baby. Oh, my sweetie baby. I just can't believe I'm yours.
내가 설명해줄게. 음. 이거는 버섯 샐러드고, 이거는 피자, 얘는 통밀빵, 이거는 토마토 스파게티 올리브 넣고 만든 거, 그리고 이거는 단호박 당근 스프야.
It's just, it's just a suspicion, but I feel it in my bones. I feel it ever since the day we met. I just knew I must have done something good to deserve you. Perhaps I was a doctor saving people's lives.